어서오세요. 프리티다육입니다. 저 프리티우먼입니다. 제가 들고 나온 아이가 지금 4월 26일날 식재를 했던 포르투나입니다. 아직 요걸 안 빼줬는데 한번 빼볼까요? 이제 조금 고정도 되고 괜찮은 것 같아요. 하엽도 좀 떼줄 겸 식재 잘 해서 활착을 잘 했나 지금 볼 겸 해서 데리고 왔어요. 보면은 여기 민공방분에다가 이렇게 식재를 했던, 자, 포르투나입니다. 예쁘지요? 예뻐. 하엽을 조금 제거를 해주고요. 이쪽은 약간 이제 또 고정을 한 번 더 이렇게 시켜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래서 옆에서 하엽 제거 좀 이렇게 해주고, 얘도 생각보다는 그냥 나름 키우기는 괜찮은 아이 같은데, 여기 민공방문에다가 아주 예쁘게 식재를 해 놓으니까 어울리네요. 이 민공방분이 이게 11cm였나? 사이즈가. 얘가 이 화분 옆에가 이렇게 뚱뚱한 아이들이요. 뭘 식재해 놓으면은 이렇게 약간의 항아리 스타일이면서 이렇게 꽃병 같은 그런 스타일에 이렇게 예쁩니다. 색감도 며칠 전까지만 해도 여기가 더 예뻤거든요. 근데 색감도 많이 뺐네. 배추밭으로 가고 있어요. 이제 배추밭으로 막 가고 있습니다, 아이들이. 가운데도 제가 약간의 얘가 흐트러짐이 심했던 아이라 지지대로 잡아놨던 것 같은데, 야, 이렇게 좀, 여기도 아까 괜히 뺐나? 조금 더 끼워놔야 될 것 같아. 또 너무 편안해지네. 자, 이렇게 모아야 되는데, 살짝 모아줘야 되는데. 자, 포르투나 예쁘지요? 앨리스도 닮은 것 같고, 포칼이라는 아이도 좀 닮은 것 같고, 약간의 여러 가지 얼굴을 생각해 하는 그런 아이들. 여기 하나 더 하자. 봐봐. 더 꽂아줘도 되겠다. 어머, 이거 큰 거네. 작은 거. 차라리 세 개를 꽂아서 이렇게 가운데로 조금 모아줄까 해서 이렇게 꽃처럼 모아주려고요. 이렇게 했습니다. 아, 예쁘다. 그리고 얘 같은 경우 지금 보면은 얘는 풀분에 있는 아이예요. 지금 풀분에 있는 아이인데 얘도 지금 포르투나입니다. 풀분에서 지금 얼마나 여기 있었는지 얼마나 살았는지 모르겠어요. 한참 된 것 같아요, 보니까. 그래도 하엽 제거를 해서 좀 집을 찾아줄까 지금 생각 중인데요. 분리는 안 일어났으면 좋겠고, 일단은 그러니까 속을 모르니까. <laughs> 지금 이제 29도예요. 지금 현재 시간이 6시가 조금 넘었는데요. 29도 살 것 같아요. 이 시간에는 이제 해도 길어져서 그렇게 깜깜하지도 않으면서 분갈이하기도 좋고요. 저는 이 시간에 분갈이하고 앉아있는 게 참 좋아요. 덥지도 않고 바람도 조금씩 솔솔 불고 좋아요. 물도 좀 줄 수 있고, 더운 여름에는 저녁에 물을 줘야 되잖아요. 근데 날이 흐려서 뭐 아침부터 줄 수도 있겠지만 흐린 날은 비 오거나, 근데 오늘 한낮처럼 막 32도, 34도 올라갈 때는요, 우리 고객님들 여름에는 꼭 저녁에 물을 주시는 거를 잊지 마시고, 또 약물을 줬을 경우는요, 약물을 주고 언제 내놓을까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냥 내놓는 건 상관없어요. 저희 하우스 생각하시면 되세요. 제 하우스에서 저는 약물을 주고 그날 오후부터 해가 좀 있었거든요. 오전에만 잠깐 제가 약 줄 때만, 저는 그날 하루 종일 비가 올 줄 알았어요. 그랬더니 야, 오전에 잠깐 비 오고 말아버리더라고요. 그러면서 오후에는 해가 막 붕붕 뜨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저 깜짝 놀랐잖아요. 아, 어떡하지? 나를 잘못 잡았나? 제가 그러면서. 근데 그 아이 같은 경우, 예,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는요, 바로 제가 차광을 했어요. 한 50% 된 차광을 하고요. 그 다음 날은 이제 또 30도가 넘는다고 그래서, 일요일 날, 진짜 30도 넘었어요. 엄청 뜨겁더라고요. 그래서, 아침부터 하얀 차광을 해줬어요. 그 커튼 있잖아요, 키핑장에. 그러니까 우리 고객님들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. 저는 그리고 그 걸이대 있죠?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은요, 차광을 어떻게 해놨냐면요, 전체적으로 이렇게 뒤집어 씌운 게 아니라 계속 해를 받던 애들이라서, 한쪽만, 이 앞쪽으로만 이렇게 그 고추 건조망을 두 겹으로 해서 이렇게 앞쪽으로만 해놓고요. 전부 다 집게를 꼽아놨어요. 그러니까 위쪽으로 싹 덮지는 않았습니다. 왜냐면 요즘 간 애들은 별로 없어요. 계속, 그리고 갔다고 쳐도요, 계속 햇빛 보는 연습을 해서 걔들은 다 해를 충분히 보는 아이들이거든요.
그래서 크게 뭐 저는 아직까지 화상 걱정하고 뭐 이제 그 단계는 지났죠. 이제 여름에는 지 몸에 있는 물에서 삶아지는 거를 걱정해야 되는 그런 계절에 차광을 하는 거죠. 그래서 보니까 아직까지는 삶아질 만큼 저희 베란다는 그 정도는 아니더라고요. 그게 산을 끼고 있어서 바람이 솔솔 불어서요. 그러니까 그게 환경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내 주변에 어떤 환경이냐에 따라서 그것도 좀 자주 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얘는 한번 심어볼까 하는데, 얘가 포르투나. 지금 제가 조금 낮아서 우리 고객님들이 안 보이실까봐 이렇게 조금 높게 해서, 아, 시끄러워. 약간 제가 더워서, 제가 <laughs> 요즘 푹 올라왔다 막 덥잖아요. 제가 약간 진짜 이 갱년기 때문에 너무 우울한 것 같아 정말. 어머, 떨어졌어. 정말 우울해. 너무 막 덥고 조금 있으면은 뭐 변덕 부리는 것처럼 추워 그러면서 약간의 좀 사람이 이상해 보이는 것 같은 그런 갱년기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사춘기도 이긴다 그러나 봐. 이렇게. 야, 제가 조금 높게 보이려고 지금 요 밑에다가요 받침을 놓고 지금 털고 있는 거예요. 살짝 옆에서, 이 옆에서 보는 것도 가끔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한국에서도 보여드릴 때도 있는데, 그래서 제가 지금 옆에서 이렇게 털고 있습니다. 얘는 분리는 안 일어나는데 제가 얘를 왜 빼놨나 이제 알 것 같아요. 못생겼네. 참말로 못생겼네. <laughs> 지금 이렇게 모아서 붙잡고 있으니까 예쁜 것 같이 보일 수도 있는데요. 못생겼네. 밑에도 막 여기도 잘라놓고 저기도 잘라놓고 자른 자국도 있고, 간당간당 붙어있는 아이, 이 아이는 간신히 붙어있어요 지금 보면. 그래서 물 반응도 얘가 제일 못한 것 같아. 자, 이렇게 이것도 좀 여기 잔뿌리들 좀 끊어주고요. 보면 잔뿌리 좀 끊어줘 버리고, 여기도 이렇게.
이것도 좀 잔뿌리 뿌릴까요? 굳이 이런 뿌리는 달고 있을 필요가 없어. 이렇게 보면 이 밑에, 여기 밑에 있잖아요. 여기서 지금 뿌리가 이렇게 수북히 내렸어요. 그럼 얘는 밑에는 굳이 이렇게 뿌리가 여기가 없으면은 조금 덜 건강한 것처럼 보이는데 뿌리가 많이 있는 거 보니까 건강합니다. 그리고 적심군생으로 이루어진 아이라서 여기 가운데는 좀 비어있는 그런 스타일이네요. 쟤하고 얘하고 둘이 합식을 했어도 이뻤겠다. 자, 흙을 좀 버릴게요. 버리고 다시 또 여기다가 심어야죠. 살짝 카메라를 이렇게 올려주고, 자, 이제 심겠습니다. 심는데 얘는 여기 D 공방분에다 식재를 해볼까 해요. 여기 이쁠 것 같아. 이 양귀비 화분이 생각보다 하얀 분나는 아이들이나 약간의 이런 그 색감이 불긋불긋한 아이들 좀 잘 받쳐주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다가 워낙에 요 물구멍을 크게 뚫어주셔서, 자, 이렇게 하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이렇게, 그 다음에 물구멍만 막고요. 자, 여기다 이제 넣어볼게요. 적심 때문에, 지금 적심 자국 때문에요, 제가 안에다가 쏙 집어넣습니다. 그리고 얘는 아까 조금 간당간당하네. 얘는 <laughs> 여기다가 안에다 밀어 넣겠습니다. 야, 넌 이렇게 들어가 봐. 어차피. 그리고 얘도 옆에 있었죠. 묻어 심어도 될 것 같아요. 팍 묻어 심을 거야. 자, 이렇게. 적십 자국 때문에요. 지금 묻어 심으려고요. 옆에다가 이렇게 옆쪽에다, 이 뒤쪽에다 이렇게 흙을 지금 넣고 있어요. 이렇게 살짝 살짝 기울었죠. 지금 화분이 이렇게 다리를 좀 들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흙을 먼저 좀 넣어주세요. 저 안쪽으로 흙이 좀 들어가게. 그리고 또 다시 이렇게 밀어넣고, 여기다 이렇게 또 편안하게 이쪽으로. 그 다음에 또 이쪽도 흙을 또 밀어넣고, 이제 숟가락으로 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여. 그래서 또 다시 이렇게.
이 양귀비 꽃, 이 화분이 정말 이쁘네. 우리 디 사장님이 요거 꽃 이쁘지 않아? 저한테 <laughs> 그러더라고요. 근데 진짜 이쁘네. 자, 디공방부는 신상은요, 자, 프리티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고요. 자, 디공방부 사장님이 프리티에만 물건을 놓고 있기 때문에요. 혹시 다른 데서 보시는 화분들은 거의 다 그냥 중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디 사장님이 딴 데도 이제 이게 화분이 들어가거나 하면은 아마 저기를 할 텐데 저희 집만 놓고 있으시기 때문에요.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자, 이제 우리 고객님들께 제가 이제 항공에서 조금 보여드릴게요. 얘가 어떤 형태를 하고 있는지. 짜잔! 지금 이제 또 카메라를 항공으로 바꿔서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어요. 예쁘지 않나요? 제가 <laughs> 요거 지금 돌림판을 두 개를 얹혀놨습니다. 요거 룩 돌림판인데요. 두 개를 해놓으니까 조금 더 가깝게 우리 고객님들이 보실 수 있게끔 제가 두 개를 올려놨거든요. 자, 요렇게 이제 위에서는 요런 모양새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앞에다 꾹꾹이, 이제 요 안에는 흙이 찼는지, 어우, 잘 찼어요. 흙 잘 꾹꾹이 잘했네, 아까 심을 때. 자, 그리고 이 조금 여기가 한쪽이 조금 고정을 해야 된다면 화산석을 갖다 이렇게 넣으면 될 것 같고요. 와, 위에서 봐도 이쁘고 옆에서 봐도 이쁘고 다 이쁘네, 얘는. 자, 이제 고정하는 의미에서, 그리고 얘는 목대가 이미 나와 있기 때문에요. 크게 뭐 통풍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자, 위에서 또 여기다가 한 번 더. 적심자국은 이미 잘 묻어졌고요. 생각보다 이 D공방분이 사이즈가 좋아요. 사이즈가 좋아서 심어놓으면 예쁘기도 하고요. 디자인을 참 잘 뽑아주십니다, 우리 사장님은. <laughs> 디자인을 자꾸 바꿔주니까 너무 좋아. 저는 그래서 이 D공방분 사장님 화분을 참 좋아해요. 골고루 디자인을 다 요것저것 다 요렇게도 주시고 뭐 타원도 해주시고 동그랗게도 주시고 요걸 다 뽑아서 해주시는데 너무 예뻐요. 자, 요거는 날리는 건 분가루입니다, 우리 고객님들. 얘 물을 줬을 때 요 분이 살짝의 분이 있어요. 그래서 분가루지 이게 <laughs> 깍지 아니에요. 이거를 잘 못 보시는 분들은 깍지가 있다고 보시더라. 이거 깍지 아니에요. 분가루입니다. 분가루가 모아져서 그러는 거예요. 와, 예쁘네. 괜찮네. 탕탕탕 탕탕탕 몇 번 하고, 자, 이렇게 하고요. 여기를 이제 조금 더 치울게요. 치우고, 제가 이 포르투나 얘를 분갈이를 해주고 싶었어요. 아까 봤을 때만 해도, 우리 고객님들 봤을 때만 해도 너무 못생겼잖아요. 자, 못생겨갖고 야, 너 시집 가겠냐? 그럴 정도로 진짜 못생겼어요. 그래갖고 지금까지 벼르고 있다가 한쪽에 그냥 두었어요. 못생겨서 시집 못 가니까. 그리고 가운데가 다 비어있기 때문에 얘를 이제 모아서 이렇게 해서 심어주면 된다라는 생각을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솔직히 말해서 진짜 그러더라고요. 왜 이렇게 못생긴 애 보냈어요? 뭐 나한테 왜 이런 걸 보냈어요? 막 그러신 분들도 꽤 많아요. 진짜로요. 근데 얘네들은, 자, 제가 지금 여기 옆에 있는 아이도 이렇게 수형을 잡아놨잖아요. 수형을 잡아놨듯이 이게 그렇더라고요. 수형을 좀 잡아서 예쁘게 내가 그렇게 키워야 되는 아이가 있고, 그러더라고요. 자, 요렇게 <gasps> 예쁜데, 상당히 예쁩니다. 얘 물들면 진짜 예뻐요. 빨갛게 색감이 들어와서 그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. 제가 이 아이 쌍두였나? 삼두였나? 키워봤는데 그렇게 예쁠 수가 없었습니다. 지금 살균제도 살짝 한번 뿌려볼까요? 이렇게 살균제. 이거 금방 말라요. 저녁에 그냥 환풍기 틀어놓으니까 약을 그렇게 줬는데도 막 바가지 뽑았는데 다 말랐더라고요. <laughs> 저는 털어주질 않았거든요. 자, 그래서 이거 양귀비. 자, 양귀비 화분입니다. 우리 D공방분 사장님의 양귀비 화분. 아유, 밑에가 너무 지저분하다. <laughs> 좀 닦아야지. 자, 이렇게 두는 게 나을 것 같아. 한쪽에 약간 한쪽으로 치우쳐서 양귀비 꽃을 예쁘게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는데요. 생각보다 고급지고 너무 예뻐요. 얘가 이렇게 궁둥이도 예쁘면서 약간의 돌 같은 느낌의 어떻게 보면 복주머니 같기도 하고 예쁩니다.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34,000원에 우리 판매가 되었었죠. 얘는 민공방분이고요. 26,000원짜리. 예쁘죠? 두 녀석 다 괜찮습니다. 그래서 분위기 비슷하게, 자, 얘는 이제 민공방 분전에 이런 스타일 모여져 있는 데다 둬도 되고요. 얘는 분을 처음부터 얘한테만 심든지 얘한테만 심었으면 둘이 같은 자리에서 키워도 되는데, 저는 이제 이 화분에도, 자, D공방분에도 심어보고 싶었고요. 민공방분에도 심어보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예쁘게 포르투나를 식재를 해봤습니다. 모아서 심으니까 아무 문제 없지요. 적심 자국도 안 보이고요. 자, 그리고 얘가 이제 벌어진다 치면 이렇게 모아놓으면 돼요. 그럼 또 그대로 크더라고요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요, 포르투나 못생긴 애 드러났던 애 오늘 이렇게 식재를 했습니다. 예쁘다. 얘는요, 우리 고객님들 그 앨리스도 키워보시고 다 키워봤잖아요. 그런 아이처럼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포카리나 앨리스처럼 키우세요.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